마을 하나 보이면 이런 느낌이죠.
음. 그래서 마을 밭에서, 아, 지금 이제 전역했으니까 얘기하는 건데, 그때 훈련하다가 마을 이런 데 와가지고 마을 밭에서 뭐 옥수수나 감자 이런 게 보인다 몰래 먹었어요. 죄송합니다.
그게 작은 거는 으깨가지고 통발에다 넣고.
Very very strawberry. Mountain strawberry.
뱀딸기가 있어?
어.
여기 가끔 보다 보면 뱀딸기. 당도 어때? 시지, 엄청 시지.
아. 정신이 바짝 드네.
여기 끝에서.
왜 자꾸 옷을 벗고 싶은 욕구가 생기지?
더워서 더워서. 아, 어 여기 있네.
검이랑 한 까트. 안 보이나? 아무튼 있어요.
용준이 형의 시골 라이프.
이런 있나? 그래 있지.
고기 고기 고기. 고모 식사하셨어요?
와.
같이 드시면
어머니 뭐 고기 안, 안 좋아하셔서. 뭐 찍, <laughs> 뭐 찍을 게 있다고.
어, 그런 고기를 자꾸
가브리살.
먹는데 나.
엄마도 거기 잡수 앉아서.
그래.
응?
상관없나?
생각 없다고?
조금 먹어볼까 뭐
드셔. 응.
해물.
동기 옆에 앉아.
컵라면 아까 물 먹어가지고
콩나물 갖고 대 고기를 드셔야 응, 고기, 고기 잡숴.
짐승으로 한번 들여놔야 되겠다 저거 냉동실에. 냉동실에.
활주.
동규야 밥 남았어.
응.
고기, 고기 더 올려놓을까, 동규야?
아, 일로 와.
밥 여기다 덜어놨고.
어?
지렁이. 낚시 전. 오, 씨, 바로 나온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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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크다, 크다.
오, 똥지렁이. 더 이게.
이야, 크다. 크다. 여기 새끼는 놔주고 여기 새끼 있다.
뭐야?
뭐야?
그만 데리고 가고 싶은데 다 나오네.
어, 그만 나와 이제. 잘 숨어 있어 얘들아.
단시간에 이만큼 잡았습니다. 와.
대박이다.
지렁이 컨텐츠 해야 되냐?
지렁이 콘텐츠.
가자.
아, 여기가 노다지네. 통발 작업 중.
지렁이 한 통 놓고 발로 밟고 있어.
근데 그 정도로 으깨야 돼?
약간 지렁이가 죽어야 돼.
지렁이 살인마. 그대로 넣으면 되잖아.
응.
그치? 그리고 돌 좀 넣어놓고.
뭐 지렁이 냄새가 장난 아니야.
이, 이 아픈 손으로 지금 <laughs> 통발 작업을 한다고.
지금 뼈가 부러져 있어요 지금.
우리 낚싯대 두 개. 오케이. 낚시 준비 완료. Let's go.
자, 이렇게 통발이랑 낚싯대, 이 방금 잡은 지렁이 다 자급자족.
그리고 물고기, 물고기 담을 통.
예, 그 다음 통. 통 몇 마리 잡을까요?
세 마리? 아, 세 마리 너무 적은데?
삼천 마리!
<laughs> 삼천 마리?
<laughs> 잡아볼게요. 자, 지금 산길, 어두운 산길 걷고 있는데 진짜 오랜만에 훈련 때 말고는 이렇게 걸어볼 일이 없죠. 지금 랜턴 끄면 이 정도야.
그러네.
랜턴 비추면은 그나마 좀 보이지. 오케이, let's go.
본격 신말 방송.
음. <laughs>
살모사 아니야? 살모인데?
어, 살모사다. 씨.
살모사인데?
살모사다.
살모사인데? 야, 우리 물, 물리는 거 아니야?
이거 울리면 안 돼. 저리 가. 저리 가라. 멀리 가라. 가, 이 새끼야.
야, 가, 야, 야. 야, 야, 야. 오,
오, 야, 야, 이리 오지 마.
오, 오, 오.
<laughs>
저리 가라고.
저리 가라.
가, 임마. 야, 야, 야.
어, 걸었다. 야, 낚싯대 걸렸다.
아, 예? 야, 미안, 야.
<laughs> 잡았어. 어, 죽여야 되나?
오,
낚시, 낚싯바늘에. 오, 됐다.
오. 야, 미안하다.
잘 가.
미안하다. 일 분도 안 걸렸어.
와, 씨. 잡는 광경을 못 찍었다.
<laughs> 일 분도 안 걸렸어.
깔딱매기.
깔딱매기.
Good.
가자. 뭐야? 낚시왕.
아주 조과가 좋습니다.
아니, 되게 웃긴 게 <laughs> 낚시를 하는데 다들 손이 더럽고 막 지렁이 만지고 이러니까 영상을 못 찍었어.
그러니까. 한 번에 얼마나 잡았는지 일단 보여드릴게요.
여기 안에 많은 물고기가 있습니다.
어.
우리 오늘 뱀 두 마리 봤어.
그러니까. 한 마리는 저거 살모사여가지고 개도망쳤는데, 그 다음 거는 꽃뱀이었어요. 꽃뱀. 그거는 이제 물어도 괜찮은 건데, 근데 그것 또한 독이 있긴 해요.
<laughs> 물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애초에?
<laughs> 물리면 안 되긴 하지.
<laughs>
근데 이제 꽃뱀은 약간 깊숙한 어금니 쪽에 독니가 있고, 그래서 깊숙이만 안 물리면은 괜찮아.
복불복이네?
어.
<laughs>
근데 살모사한테 물리면 바로 그냥 그냥 뒤지는 거지. 이게 퉁가리. 머리가 약간 좀 못생겼어요. 진짜 못생겼어요. 산메기, 깔딱, 깔딱메기. 좀만 더 잡아가지고 매운탕 거리 딱 만들면 될 것 같아. Let's go. 와, 깔딱메기 약 스무 마리 정도 잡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좀 살려놨다가 내일 아침에 작은 것들 좀 살려주고 먹을 것들만 좀 매운탕에서 먹겠습니다.
많이 잡았다.
어때요?
약 한 두 시간 십 분 정도. 맞나?
음,
어, 아닌데? 형, 세 시간 했어, 우리.
세 시간, 세 시간 낚시했어?
벌써 열한 시 이십 분이야. 우리 여덟 시, 여덟 시 한 이십 분쯤에 시작했어.
낚시하느라고 시간 계산적으로 막, 막 잡다가 지금 재밌네.
응, 벌써 세 시간 지났어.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오늘, 오늘 낚시는 자, 여기서 마무리하고, 어, 한 깔딱메기만 한 스무 마리 조금 넘게 잡은 것 같아요. 네, 그걸로 일단 살려놨고 내일 아침에 눈 떠서, 눈 떠서 어, 손질하고 그 다음에 매운탕을 한번 끓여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 내일 점심 매운탕이네.
나이스.
영원 라이프. <laughs>
내일 봐요. 야, 동규야, 물고기 다 어디 갔냐?
뭐야?
아이씨.
어, 뭐야, 얘 또. 어, 진짜 사라졌네? 오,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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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laughs> 있다.
아, 이렇게 도망가는구나 얘네들.
아, 얘네가 좀 힘을 빵 써가지고 날아가는구나. 망에다 넣어놨어야 됐네.
그러니까 다, 다 날라갔네 밖으로 그냥. 아, 나 얘네들도 그냥 다 살려줄까?
하고인데?
야, 얼마 안 남아가지고 <laughs> 잡아놓은 거 다 도망가고 얼마 안 남아서 그냥 살려주려고. 방생.
여기, 여기다가 버리면 될 것 같은데?
잘 가라. 나중에 와가지고 좀 더 키운 다음에 그때 잡아먹어야겠다. 근데 그새 다 도망가냐?
사라졌어.
어제 잡은 거 물고기 다 도망가가지고
유일한 내 마트.
영업 중, 매출 중, 마트 문 닫힘.
복장이
지금 몰골이다 몰골. <laughs> 수영.
때를 먹어.
저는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 주세요.
일 층도 있나 보네. 루프탑.
부탁드리네.
가볼까? 어디로 갈래? 내려가자. <laughs> 내려가자. 여유롭게 커피 한잔 하러 왔습니다. 피곤하세요?
아, 시골 오면 노곤노곤해. 어, 잠만 자야 돼.
오메. 아, 오.
아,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 큰일 났다.
지금 집 가고 있는데 앞에 안 보여. 자, 이렇게 영월 라이프 끝내고 다시 복귀했습니다. 자, 여기는 제가 원래, 원래부터 일하던 티원 그라운드. 네, 이제 운동도 다시 하고 복귀를 해야 돼요. 아주 열정적이게 뜨겁게 지금 운동 중입니다. 지금. 오늘 하루 끝.